이번 주제는 여호와의 증인들과 이야기한 후의 감상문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호와의 증인들과 몇 주에 걸쳐서 이야기한 사람도 있고 한 증인과는 거의 일 년 가까이 토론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 여호와의 증인들과 짧은 기간 동안에 토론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제가 느낀 바로는 첫 번째, 신을 믿는 이유가 아마겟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가 아닌가라고 생각했습니다. 한 여호와의 증인은 처음에는 아마겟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믿었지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여호와를 사랑하게 되더라. 그래서 계속 믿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는 세뇌가 아닌지 생각이 되네요. 아마겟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믿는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것은 무서워서 믿는 것이지 그것은 자유의지가 아니지 않나 생각했네요. 그리고 또 아마겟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믿는 것은 그 욕심이 아닌가 생각이 됐습니다. 그렇게 행복하게 열심히 살아서 무엇을 원하는지, 그 목적이 뭔가, 만약에 인간과 신과 함께 사는 것이 목적이라면 왜 그렇게 인간을 만들었으며 신이 원하는 목적은 무엇이며 그리고 여호와는 왜 그런 목적을 만들었을까, 이런 의문이 들었는데 질문을 했더니 그거에 대해서는 제 기억에는 답변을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마겟돈에서 살아남아서 나중에 낙원에서 어, 산다고 했을 때 그때는 자유의지가 있을까? 라는 의문이 생겼는데, 왜냐면은 그곳에서는 어, 슬픔이나 고통이 없고 모두가 행복하게 산다고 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유의지가 있을까라는 질문이 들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가보지 않았고 나중에 일이기 때문에 아, 현재는 관심이 없다. 또 어떤 사람은 잘 모르겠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여호와에게 기도를 해서 물어보면 되지 않냐 그랬는데 물어보지 않더라고요. 기도를 하지 않더라고요. 두 번째 제가 느낀 점은, 물론 제가 교리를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은연중에 자신들의 교리를 넣어서 설명을 해서 제가 좀 당황한 적이 있었는데, 아, 예를 들어서 삼위일체에 대해서 어, 물론 나중에 언급했습니다만은 대부분은 삼위일체를 전혀 언급하지 않고 어, 여호와가 예수를 먼저 창조했다, 이것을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서, 어, 그래서 제가 물어봤더니 이것은 본인들의 해석이 아니고 어, 성경이 그렇게 써 있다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다른 그 기독교인들은 왜 삼위일체를 믿느냐, 그 사람들은 성경에 써 있는 거 그대로 믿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다른 기독교인들은 어, 성경을 제대로 해석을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째로 느낀 것이 그겁니다. 여호와의 증인들도 오만하게 느껴졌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한 여호와의 증인은 저보고 과학을 다시 공부하라고 했습니다.
토론 중에 알고 보니까 고졸이더라고요. 토론할 때 계속 그 과학 논문을, 특히 천체 물리학 관련된 논문을 많이 읽어봤다고 해서 대학 교수인 줄 알았는데 어, 고졸이더라고요. 전문 영, 논문 같은 경우에 쉽게 그 읽을 수 있는 그 논문들이 많지 않은데, 근데 아무튼 많이 읽었다고 해서 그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한 교인은 어, 또 고졸이더라고요. 그런데 창조론을 옹호하며 태양계의 형성 과정이 성경에 쓰인 대로라며 제가 태양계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그것이 틀렸다라고만 얘기를 하고 그것이 왜 틀렸는지에 대해서는 믿음으로만 <laughs> 설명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한 아주머니는 본인이 생물학 공부를 했으면 노벨 생물학상을 탔을 거라고 여러 번 저한테 얘기를 했었어요. 또 다른 여호와의 증인은 토론을 하는 중에 말을 바꿨었는데, 그러니까 논리를 이제 다르게 이제 설명을 했었는데, 제가 그래서 지적을 했죠. 그렇게 전에 말한 적 있지 않느냐 그랬더니 바꾼 적이 없다. 말을 바꾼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어 우리 그 대화를 녹음을 하자. 녹음을 해서 만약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말을 바꿨다라고 생각하면 그 녹음을 다시 이제 들어서 확인을 해보면 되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녹음을 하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 전화기로 하지 말고 어, 여호와의 증인 당신의 어, 전화로 녹음을 합시다 했는데도 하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만약에 당당하면 녹음을 해서 말을 바꿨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을 텐데 어, 그것을 전혀 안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숨겨서 녹음하지는 않았습니다. 상대방한테 녹음하는 것을 알려주고 그래서 상대방도 잘 대처하게끔 하기 위해서 어, 숨겨서 녹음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번째로 느낀 것이 성경의 내용을 이해하기보다는 그냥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예수를 통해서 천지를 창조했다 라고 했는데 성경에 그렇게 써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질문이, 제가 드린 질문이 실제로 그러면 누가 창조를 했느냐 그랬더니 성서에서 설명한 대로 이해를 했지 더 이상 모른다. 이 말은 다른 녹음 파일에 있어요. 녹음 파일 제목이 여호와의 증인과 대충토론 우주창조편인데요. 여기서 이제 들어보면 그 여호와의 증인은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성서에서 설명한 대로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지 그 이상 왜 따지느냐, 아, 이렇게만 설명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어, 내용은 기도는 의미가 있는가? 물론 이 주제는 다른 영상에서 한 주제로 다루겠지만 기도를 들어주지만 신의 뜻이라고만 하고 또 기적도 없고 그 기도에 대한 또는 기적에 대해서 자세한 질문에 그렇게만 대충 이제 설명하고 세부적으로 설명을 안 하거나 질문 자체를 들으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또한 예수가 일반 증인들과 하나님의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십사만 사천 명과 하나님과의 중재자이고 예수가요. 그리고 일반 증인들은 십사만 사천 명이 하나님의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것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잘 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 여호와의 증인 출판물에 그렇게 나와 있어서 그렇게 이제 설명을 했더니 아, 그것을 알려고 하지 않고 또 무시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기도를 예수의 이름으로가 아니라 십사만 사천 명 중에 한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됐는데 한 증인은 아, 그러면, 그러면 그런가 보죠 뭐 이렇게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토론을 할, 어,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또 다른 예로 죄를 지었을 때 두 명의 증인이 필요하다는 교리도 의문을 가지지 않더라고요. 성경에 그렇게 써 있기 때문에 그냥 따른다. 이 정도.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도, 어, 비슷하게 설명했는데 예를 들어서 바빌론의 멸망을 성경에서 예언을 했고 대부분의 역사학자들과 고고학자들이 그 예언이 맞다고 인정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그거 대부분의 역사학자들이나 고고학자들이 그 예언이 맞다고 인정한 것에 대한 증거가 있는지 물어봤더니 그냥 교단에서 그렇게 말하니까 그냥 받아들인다. 아, 결론이 그거더라고요. 그리고 성경에서 얘기한 한 역사적 사건인데 태양을 두 시간 정도 하늘에 멈추게 하고 전쟁을 계속했다는 그 내용인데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만약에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고 하면 다른 문명권에서도 그런 기록이 있어야 되는데 다른 문명권에는 그런 기록이 없죠. 그리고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면은, 어, 여러 가지 설명을 할 수 있겠죠. 지구의 자전이 멈추면 발생하는 현상들도 없고 뭐 그런 설명이 하나도 없네요. 그러니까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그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또 하나의 설명은 그냥 과학적 근거는 하나님이니까 아무런 영향 없게 할 수 있다 정도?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 중에서 이런 연구하는 전문가가 있는지 물어봤더니 그런 사람을 모른다. 그리고 그걸 알 필요 없다. 뭐 이렇게만 설명을 하더라고요. 오히려 저한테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면 한국의 지부나 미국의 본부에 직접 그 문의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가 여호와의 증인이 아니기 때문에 맨 땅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소개 좀 해달라 그랬는데 저보고 하라고 해서 제가 그래서 한국 지부에 이메일을 보내고 전화도 했지만 그곳에서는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자기네는 교리를 설명하는 곳이 아니고 가까운 지역의 왕국회관의 증인들과 이야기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렇게 했, 그렇게 그 여호와의 증인들과 설명을 토론을 했고 그래서 질문하는 거다 그랬는데 어, 자기네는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다고 그냥 어, 그걸로 끝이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앞에서도 제가 언급했었는데 녹음을 해서 공개하는 것을 꺼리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의 증인 교회에서 논란거리를 만들지 말라고 했다는데 여호와가 존재하고 여호와의 증인이 맞다면 여호와가 보호해주지 않을까요? 근데 그게 신의 뜻이 아니라고 해석을 하네요. 다른 개개인의 유튜버 기독교인들은 신을 제대로 이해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유튜브에 그렇게 올리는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다른 배교자 여호와 증인들 동영상을 보니까 홈페이지에 모든 정보를 다 공개했다고 하기는 했지만 실제 여호와의 증인의 불리한 내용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홈페이지에. 뭐 예를 들어서 저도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호주의 성추행 사건의 의견에 대해서 홈페이지에는 전혀 어, 정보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결론을 말하자면 다른 기독교인들도 비슷하지만 여호와의 증인들도 성경을 본인들의 해석대로 믿고 다른 해석들은 중앙본부에서 설명한 대로 공부하고 그 이상은 무시하고 연구하지 않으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으며 오만한 사람들도 있다는 경험을 했습니다. 물론 여호와의 증인도 사람들로 구성된 종교이므로 친절한 사람도 어, 있습니다. 왕국회관에 가면 웃으며 저를 맞이해 주던 사람도 있었고 토론 중에 끈기 있게 저의 길고 긴 반박을 들어준 사람도 있고 한 분은 십몇 년 동안 다녀본 결과 본인의 믿음이 다소 여호와의 증인 교리와 맞지 않다는 부분이 있다고 솔직히 말해주는 사람도 있었고 특히 저의 구원을 위하여 장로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다른 여러 여호와의 증인들을 저에게 소개해준 아주머님도 계셨습니다. 비록 어, 여호와의 증인을 믿진 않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아주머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토론을 원하는 사람은 tonykimtoto at gmail dot com의 이메일 주소로 연락주세요.